안녕하세요. 비전봄티비입니다. 강남 접근성이 너무 좋아서 선호하는 지역 중에 하나가 자양동입니다. 지속적으로 핫한 지역 자양동에 신축 빌라가 있습니다. 청담대교와 잠실대교, 영동대교를 눈앞에 두고 있는 자양동입니다. 강남 접근성이 좋아서 더욱 사랑받고 있는 지역이지요. 신축 빌라의 위치는 건대 입구역과 구의역을 사이에 두고 있는 자양동입니다. 뚝섬 한강공원도 이용할 수 있는 자양동입니다. 전망 좋고 미래가치 높은 자양동에서 내 집 마련의 시작을 해보십시오. 적은 종잣돈으로 투자하실 분 자양동에서 시작해 보십시오. 사통팔달 교통도 좋은 자양동입니다. 잠재가치 높은 자양동입니다. 소액 투자로 가능한 자양동 신축 빌라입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은 자양동 신축 빌라 투룸의 모습입니다. 인테리어도 젊은 감각으로 아주 잘 짜여져 있고요. 투룸으로 되어 있는데 방도 넓습니다. 전용 면적은 실사용 면적으로 열다섯 평 되겠습니다. 내부의 모습입니다. 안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좋습니다. 삼 구 인덕션과 냉장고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 싱크장은 한샘으로 되어 있습니다. 욕실의 모습입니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입니다. 창문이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넓은 전용에 가격까지 좋은 자양동 신축빌라입니다. 위치 좋고 살기 좋은 자양동 신축빌라 가격까지 좋습니다. 입주하지 않고 투자하실 분들은 소액 투자 가능합니다. 자양동.